자, 이번 단어는 argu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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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rgue. Argue는 언쟁하다. 자, 그 단어의 비밀로 들어가 봅시다. To speak angrily to somebody because you disagree with them. 당신이 화를 내면서 말을 하게 되는데 누군가에. 왜 그래요? 당신이 그들과 의견을 달리하기 때문에. 저 동의하지 않은데 동의하지 않으면서 약간 화를 내면서 말을 하는 걸 argue라고 합니다. 음, 예문 보겠습니다. It could be argued that the British are not aggressive enough. 음. 여기에 이 it는 사실은 뒤에 나오는 that 이하의 절을 대신 받는 겁니다. 그럼 이런 걸 우리가 가주어라고 하죠. 이런 것이 주장될 수 있습니다. 즉 이렇게 주장할 수도 있지요. 뭐라고? 영국 사람들입니다. 사실은 이게 정관사 the 다음에 형용사가 붙은 거예요. 그래서 the rich 그럼 부자들, the poor 가난한 사람들, the young 그러면 젊은 사람들, the old 그러면 늙은 사람들, the British 영국 사람들은 그렇게 많이 공격적이지 않다. 충분히 공격적이지 않다. 라는 것을 주장할 수도 있습니다. 두 번째는 a bad workman argues with his tools. 자, 이 나쁜 일꾼이라고 하기보다는 bad라고 하면 좀 잘 못하는 일꾼입니다. 서투른 일꾼이죠. 그래서 bad English, poor English와 마찬가지로 뭔가 서투른. 그래서 나쁜 이 일꾼이, 서투른 일꾼이 자기 연장 나무란다. 그래서 연장에 화를 내고 연장 가지고 말다툼한다. 뭐 이런 얘기입니다.
동의어들이 굉장히 많은데 하나씩 좀 살펴보겠습니다. 이 quarrel이라는 말 자체가 argue하고 아주 비슷한데 이 화를 내는 argument예요. 그러니까 또는 화를 내는 angry argument or disagreement. 그러니까 argue보다 조금 더 화를 많이 내는 거죠. 다툼입니다. 언쟁이고 또는 동사로 언쟁을 벌리다. disagree는 다른 의견이 있다. 동의하지 못한다. 그래서 의견이 다르다. 또는 여기 진술된 내용, 보고서에 쓰여진 내용과 실제가 일치하지 않는다. 또는 요 보고서와 요 보고서가 내용이 같지가 않다. 이런 뜻으로도 사용되고요. dispute는 어떤 말을 하는데 이게 사실이 아닌 말을 한다. 이런 얘기예요. 그래서 그렇다고 주장하는 것. 그래서 이의를 제기하고 반박하고 또 분쟁이나 분규, 논란, 논란이라는 뜻이죠. 어쨌든 싸운다는 뜻이 됩니다. 말로 싸우는 거죠. assert는 뭐라고 말을 하는데 또 가서 굉장히 강하고 명확한 방식으로 얘기한다. 그래서 사실임을 주장하거나 단호하게 자기 주장을 할 때 쓰는 말입니다. declare라는 단어는 어떤 사실을 공식적으로 대중에게 말을 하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선포한다, 선언하다, 뭐 전쟁을 선포한다든지 이런 거 있죠. 음, 독립을 선포한다든지 이런 거. 근데 이게 공항에서 사용되면 세금 당국에 소득, 소득을 신고하고 세금을 신고하고 어떤 물건을 사왔다라고 해서 세금 신고를 하는 거가 declare입니다. maintain 하면 어떤 수준이라든지 정도를 일정하게 유지하는 것. 그래서 자동차를 maintain하면 자동차 상황을, 상태를, 수준을 일정하게, 아파트를 일정하게. 그래서 maintain 유지한다는 뜻이 되고요. 지킨다는 뜻이 됩니다. 근데 이게 주장하다는 의미가 되면 다른 사람들은 그렇게 생각하지 않고 믿어주지 않는데도 계속해서 그것이 맞다, 사실이다라고 주장하는 것이 또 maintain이에요. 어, 그러니까 자기의 주장을 그대로 유지하는 거니까. insist. 강하게 어떤 일이 일어났다, 어떤 것을 했다 라는 것을 주장하거나 또는 이걸 해야 된다 라고 주장할 수도 있고요. 또 사실임을 강하게 주장하는 것도 됩니다. debate. 이거는 어떤 것이 사실이고 옳다라는 것을 막 강하게 주장하는데 에, 이게 이제 분쟁이 되고 불, 분규가 될 수도 있는데 에, 격식을 가진 토론이 될 수도 있어요. 그래서 토론하고 논쟁하는데 이 단어에는 격식의 느낌이 들어있습니다. 그 다음에 discuss. discuss는 어떤 것에 대해서 다른 사람과 말을 나누는 거예요. 그래서 상의하고 논의하고 어, 의논하고 이런 것들이 discuss가 되겠습니다. 이번엔 argue, argue, argue.